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대장센터의 위장관 외과 수술을 하는 외과 의사 김유나입니다.
소화기내과 상부 위장관 파트를 맡고 있는 홍지택이라고 합니다.
위대장센터 십일 주년을 기념해서 환자분들과 일반인 병동 간호사 선생님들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위 관련해서 궁금증이 많으셨던 거에 대해서 홍지택 교수님하고 잘 얘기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떤 자극이 있으면 그런 자극들이 여러 미주신경이나 이런 걸 통해서 연수라는 뇌에 전달이 되고요. 이 연수를 통해서 횡격막을 수축하라는 자극을 줘서 이런 수축이 일어나면서 공기가 갑자기 들어가게 되고, 그런 것들이 이제 음성기관이 좁아지게 되면서 소리가 나는 그런 생리적인 현상인데요. 여러 가지 멈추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여러 가지 경험을 해보셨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딸꾹질을 멈추는 방법에는 물을 마시는 방법도 있고 숨을 참는 방법도 있다고 하고 있는데요. 물을 마시는 것 같은 경우는 미주신경이 관여를 하기 때문에 이런 미주신경이 관여하는 입천장이나 인두, 후두, 식도 같은데 찬물이나 이런 걸로 자극을 줘서 횡격막의 불규칙한 수축을 억제하면서 딸꾹질이 멈추게 되고요. 또 숨을 참으면 몸의 이산화탄소 혈중 농도가 올라가면서 이러한 딸꾹질이 멈추게 됩니다. 하지만 계속 반복되거나 이러신다면 한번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환자를 확 놀래키면 딸꾹질 멈출까요?
어, 놀래키는 것도 <laughs> 자극은 될 수 있겠는데요. 다양한 방법이 있어서 어떤 게 더 좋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저는 사실 물을 좀 많이 마시고 또 찬물 같은 것들이 좀 자극이 더 많이 되는 편이고요. 가장 효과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수술하신 분들이 딸꾹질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위가 횡격막에 많이 닿아서 음식물이 잘 못 내려가면서 평소에는 없었는데 수술하고 생겼다 하시는 경우들은 음식물을 좀 빨리 먹어서 공기를 같이 먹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음식물이 아직 이제 소화 능력이 조금 수술하고 나서 떨어져 있는데 그 위에 음식물이 많이 담아져 있으면서 횡격막을 좀 자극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럴 때는 조금 적게 드시려고 하고 운동을 좀 해주시면 딸꾹질이 좀 나아집니다. 저희 위는 미주신경 관련이 큽니다. 그래서 자율신경계, 뭐 미주신경 같은 얘기고요. 신경의 영향을 꽤 많이 받는 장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도 하나의 큰 원인이 될 수가 있고, 또 그게 위 운동성에 관련하는 거는 위가 근육 덩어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근육이 수축을 잘 안 하고 그런 부분들이 잘 진행이 안 되면 아무래도 이제 위에서 잘 받아주지 못하게 되고요. 그러면서 또 산도 이미 이제 금식이 오래되면 많이 분비된 상태에서 운동성이 떨어지고 하다 보면 여러 신경 자극과 함께 식사를 좀 힘들어 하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검진으로 위장 조영술도 많이 하시고 위내시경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위장 조영술에 비해서는 위내시경이 많이 정확합니다. 그래서 정규 검진 기간에 맞춰서 검진을 잘 받게 되시면 조기암은 구십 퍼센트 이상 발견하고 완치할 수가 있고요. 진행성 위암이나 이런 거는 발견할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육박하시기 때문에 내시경 검사를 꼭 받으시는 걸 물론 추천드립니다. 다이어트를 많이 하시면서 음식량을 줄이고 음식량을 줄이면 위가 크기가 줄어서 쉽게 포만감을 느끼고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은 음식을 적게 든다고 위가 계속 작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저체중이나 정상체중이랑 과체중이나 비만인 사람을 비교했을 때도 위의 크기는 크게 다르지는 않았고요. 위는 아시다시피 탄력성이 있어서 어느 정도 과식을 해도 그거를 감당할 수 있고 소화가 되면 다시 수축하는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너무 심하게 하시거나 이러면 오히려 우리 몸이 굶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 가지 그런 생체 반응이나 호르몬 반응도 있고 오히려 대사율도 떨어지고 이랬기 때문에 다이어트에도 좋지 않고 또 오히려 폭식을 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너무 다이어트 때문에 위를 줄이는 생각은 오히려 잘못된 생각일 수 있고 몸이 적응할 수 있도록 천천하게 식사를 조금씩 줄이는 그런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비만대사 수술을 하고 나서 위 사이즈를 얼만큼 줄이고 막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결국은 이제 그냥 일반적인 다이어트만 가지고는 위 크기를 절대 줄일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 굶었다가 폭식을 하는 경우가 생기게 됐을 때 오히려 이제 위의 크기를 더 크게 키우는 일이 생길 수 있고요. 굶었다고 해서 위가 작아지거나 하지는 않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다이어트를 한다라고 이제 권유드릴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배가 안 고플 때 정해진 시간에 세끼 식사를 정확히 하시는 것이 가장 좋다. 결국은 다시 얘기하면 폭식하지 말자는 얘기거든요. 배고파서 허겁지겁 먹을 때 먹다 보면 정말 속도도 빨라지고 양도 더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배고프진 않아도 정해진 시간에 정해진 양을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